여러분, AI 쓰긴 쓰는데 업무 시간은 그대로인 분들 계시죠? ChatGPT 열심히 써봤는데 결과물이 어딘가 부족하고요. 직접 다시 손보느라 시간이 더 걸릴 때도 있습니다. 저도 똑같았어요. 근데 구글에서 만든 AI 두 개를 같이 써봤더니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미나이 프로랑 노트북 LM입니다. 회의록 정리하는데 2시간 걸리던 게 10분으로 줄었고요. 보고서 5개 읽고 요약하는데 반나절 걸리던 게 30분이면 끝납니다. 과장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홍아린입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AI를 어떻게 조합해서 쓰면 되는지 실전 활용법 5가지를 단계별로 알려드립니다. 참, 고정 댓글에 구독자 전용 무료 자료방 링크 있으니까요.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해주세요. 챗GPT만 쓰시는 분들은 특히 끝까지 보세요. 완전히 다른 방식입니다. 자, 먼저 이 질문부터 답해드릴게요. 제미나이랑 노트북LM 왜 굳이 같이 써야 해요? ChatGPT 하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분들 많으시죠? 답은 간단합니다. 얘네 둘은 역할이 완전히 달라요. 노트북 LM은요, 정리 전문가예요. 자료 모으고 핵심 뽑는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제가 파일 여러 개 올려볼게요. 논문, PDF, 유튜브 링크, 회의록. 뭐든 올리면요, 얘가 다 읽고 핵심만 쫙 뽑아줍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얘는 거짓말을 안 합니다. ChatGPT 쓰다 보면 가끔 이상한 정보 지어낼 때 있잖아요. 환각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없는 얘기를 있는 것처럼 말하는 거예요. 노트북 LM은 이런 게 없습니다. 왜냐면요, 내가 준 자료 안에서만 답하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회사 보고서만 올렸어요. 그럼 그 보고서 내용만 가지고 정리해 줍니다. 바깥에서 이상한 정보 끌어다 붙이는 게 없어요. 자, 그럼 제미나이는 뭐냐? 얘는 실행 전문가입니다. 노트북 LM이 정리해준 거 있죠? 이걸 받아서 바로 시각화해주고요. 보고서도 써주고 인사이트도 뽑아줍니다. 근데 완성도가 진짜 높아요. 제미나이한테 넘기면 바로 결과물이 딱 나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여러분이 경쟁사 분석을 한다고 해볼게요. 경쟁사 웹사이트 10개, 업계 리포트 10개, 이거 다 찾고 읽고 정리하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아무리 빨리 해도 이틀은 걸리거든요. 근데요, 제미나이랑 노트북LM 조합으로 하면요, 완전 달라집니다. 1단계, 자료를 노트북 LM에 올려요. 5분이면 끝나요. 2단계, 얘한테 경쟁사 핵심 전략이랑 고객 불만사항 정리해줘. 이렇게 물어보면요, 3분 만에 딱 정리해줍니다. 3단계, 창업 성공을 위한 핵심 인사이트 뽑아줘. 이것도 물어보고요. 4단계, 이 결과를 복사해서 제미나이한테 넘겨요. 1분이면 돼요. 5단계, 딥 리서치 클릭하시고요. 이거 가지고 온라인 의료 브랜드 창업 가능한 보고서 만들어줘 하시면 됩니다. 5분이면 나와요. 자, 결과가 나왔죠? 여기서 진짜 대박인 게 있는데요. 만들기에서 인포그래픽 클릭하시면요. 얘가 알아서 코딩해서 시각화 자료까지 만들어줍니다. 2분도 안 걸려요.
6단계 완성, 총 15분입니다. 여러분, 이틀 걸리던 일이 15분으로 줄어든 거예요. 자, 핵심 정리해 드릴게요. 노트북LM으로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뽑고요. 제미나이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결과물로 만드는 겁니다. 이게 이 조합의 핵심이에요. 자, 그럼 이제 실전으로 들어갑니다. 구체적인 활용법 5가지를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회의록, 실행계획, 자동 생성. 여러분, 회의 끝나고 제일 귀찮은 거 있잖아요. 회의록 정리하는 거거든요. 누가 뭐라고 했는지, 무슨 결정이 났는지, 누가 뭘 해야 하는지, 이거 정리하는 데만 1시간 넘게 걸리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먼저 회의 녹취 파일이나 메모를 노트북LM에 올려요. 음성 파일도 되고요. 텍스트 파일도 됩니다. 여러 개 한 번에 올리셔도 돼요. 그 다음 얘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이 회의의 핵심 결정사항 5가지랑 해야 할 일을 정리해줘. 그러면요, 노트북LM이 바로 쫙 정리를 해줍니다. 누가 뭐라고 했는지, 어떤 결정이 났는지, 뭘 해야 하는지 한눈에 딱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걸 복사해서 제미나이한테 넘겨주시고요. 이거 할 일 목록표로 만들어줘. 담당자, 우선순위, 진행사항 포함해서 이렇게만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요, 오디오 파일 올린 거부터 정리까지 5분이면 완벽한 실행 계획표가 나와요. 진짜 신기하죠? 여러분이 손으로 정리하시면 두세 시간 걸리는 일이거든요. 이게 5분으로 줄어드는 겁니다. 두 번째, 논문 리포트 핵심 요약 자동화. 여러분, 보고서나 긴 리포트 읽어야 할 때 있잖아요. 100페이지 넘어가면 눈도 아프고 시간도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이 방법 한번 써보세요. 먼저 PDF 파일을 노트북LM에 올려요. 그 다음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각 보고서의 핵심 내용, 결론, 한계점 요약해줘. 그러면 얘가 보고서를 쫙 요약해줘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보고서들의 공통점이랑 차이점도 비교해줘. 이렇게 물어보시면요. 얘가 보고서들을 서로 비교해서 중요한 점들을 뽑아줘요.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갈 수가 있어요. 노트북LM이 정리해준 거 있죠? 이걸 제미나이한테 넘기고요. 이 내용을 발표 자료 10장 분량으로 만들 건데 각 장별 제목이랑 내용 추천해줘. 이렇게만 요청하시면 됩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발표 자료 초안까지 10분이면 딱 나와요. 진짜 신기하죠? 여러분, 원래 긴 보고서 읽고 발표 자료 만드는데 몇 시간, 길면 며칠 걸리거든요. 이게 20분으로 줄어드는 겁니다. 세 번째, 시장조사, 제품 기획안 자동 작성. 신제품 기획할 때 제일 힘든 게 뭐예요? 경쟁사 분석하고 고객이 뭘 원하는지 파악하고 요즘 흐름 조사하는 거잖아요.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1단계는요, 자료 수집이에요. 경쟁사 홈페이지 링크 복사하시고요. 업계 리포트, PDF 다운로드 받으시고 각 브랜드 리뷰에서 불만사항 댓글 50개 정도 텍스트로 복사하세요. 이걸 다 노트북LM에 올리시면 돼요.
2단계는요, 핵심 정보 뽑기예요. 얘한테 이렇게 물어보세요. 고객들이 가장 불만스러워하는 점 10가지는? 브랜드별 차별점은? 최근 시장 흐름 변화는? 그러면요, 얘가 모든 자료를 읽고 깔끔하게 정리해서 답해줘요. 3단계는 기획안 작성이에요. 이 답변들을 복사해서 제미나이한테 넘기고요. 이렇게 요청하면 돼요. 이 내용 바탕으로 신규 서비스 기획안 써줘. 포함 내용은 고객 유형 3가지, 핵심 기능 5가지, 각 기능별 차별화 포인트, 예상 개발 기간, 주의할 점. 그러면요, 기획안이 딱 나와요. 4단계는 시각화예요. 이 기획안을 발표용, 한눈에 보는 자료로 만들어줘. 이렇게 말하면요, 얘가 이렇게 보기 좋은 자료까지 만들어줘요. 진짜 대박이죠? 여러분, 원래 시장조사 보고서 만드는데 진짜 힘들잖아요. 근데 이게 엄청나게 쉬워지는 겁니다. 네 번째, 학습 자료 맞춤형 교육 콘텐츠 생성. 새로운 분야 공부할 때 있잖아요. 아니면 팀원 교육 자료 만들어야 할 때요. 이럴 때 진짜 유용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데이터 분석 배워야 한다고 해볼게요. 먼저요, 노트북LM에 유튜브 강의 링크 10개 정도 올려요. 입문 강의 3개, 중급 강의 3개, 고급 강의 3개. 아니면 웹 검색 기능으로 추천 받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얘한테 이렇게 요청하세요. 데이터 분석 학습 계획표 만들어줘. 초급부터 고급까지. 각 단계마다 배워야 할 내용이랑 예상 학습 시간, 실습 과제 포함해서. 그러면요, 얘가 12주짜리 학습 일정표를 딱 짜줘요. 주차별 학습 목표, 참고 자료 링크, 실습 과제 설명까지요. 한 번에 다 나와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걸 제미나이한테 넘기고요. 이 내용 기준으로 퀴즈 문제 10개씩 만들어줘. 정답이랑 해설도 포함해서. 이렇게 요청하시면요, 제미나이가 문제집까지 만들어줘요. 문제 풀면 정답 체크해주고요. 틀리면 해설 보여주고요. 얼마나 배웠는지 진행 상황도 보여주고요. 다음엔 뭘 배우면 좋을지까지 추천해줘요. 진짜 대박이죠? 여러분, 교육업체에서 제대로 된 강의 만들면요, 비용이 수백만 원이고 만드는 데만 2, 3주 걸리거든요. 이게 1시간 안에 무료로 가능한 겁니다. 다섯 번째, 콘텐츠 제작 자동화. 유튜브나 블로그 글 만들 때 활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영상 만들 때 시간 제일 오래 걸리는 게 뭐예요? 자료 조사하고 대본 쓰는 거잖아요. 이 방법 꼭 한번 써보세요. 먼저 다루고 싶은 주제 관련 자료를 노트북LM에 올려요. 예를 들어 볼게요. 북유럽 여행 관련 유튜브 영상을 만든다고 해볼게요. 유튜브 영상 링크 5개, 블로그 글 몇 개요. 그 다음 이렇게 요청하세요. 북유럽 여행을 소개하는 영상을 5분 분량 유튜브 대본으로 만들어줘. 시작, 중간, 마무리 구조로. 그러면 얘가 대본 초안을 딱 써줘요. 이걸 제미나이한테 넘기고 이 대본을 더 재미있게 다듬어줘. 시청자한테 질문 던지는 방식으로. 그리고 자막용 글도 따로 정리해줘. 이렇게 요청하시면요. 어떤가요? 5분도 안 돼서 유튜브 영상용 대본이랑 자막까지 완성돼요. 진짜 신기하죠? 아무리 영상 많이 만들어 본 분이라도 자료 조사부터 3, 4시간은 걸리거든요. 이게 시간이 확 줄어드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꼭 알아야 할 핵심 기능 5가지를 짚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자료 자동 검색. 얘가 인터넷에서 관련 자료를 알아서 찾아줘요. 예를 들어 볼게요. AI 마케팅 요즘 흐름에 대해서 알고 싶다? 얘한테 물어보시면요. 수백 개 웹사이트 중에서 믿을 만한 자료만 골라서 추천해줘요. 여러분이 직접 구글에서 하나하나 찾아볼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 생각 정리 자동 생성. 얘한테 자료 올리고요. 마인드맵 버튼을 클릭하시면요. 개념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한눈에 보여요. 각 항목을 클릭하면 세부 내용도 확인할 수 있고요. 복잡한 일구도 잡을 때 진짜 유용하거든요. 그림 파일로 저장해서 참고 자료로도 쓸 수 있어요. 세 번째, 바로 실행 기능. 여러분, 코딩 모르셔도 괜찮아요. 고객 설문조사 결과를 막대 그래프로 만들어줘 하시면요. 제미나이가 알아서 코드 짜고 바로 실행까지 해줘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이런 거 필요 없어요. 화면에서 바로 그래프가 딱 나와요. 네 번째, 음성 요약 생성. 이거 진짜 대박인데요. 얘가 자료 읽고 라디오처럼 음성으로 만들어줘요. AI 음성 개요를 클릭하고 3분에서 5분 기다리시면요. 내가 원하는 주제에 대해서 두 사람이 대화하는 형식으로 만들어줘요. 실제로 들어보시면요. 발음도 자연스럽고 추임새도 넣고 대화도 자연스러워요.
안녕하세요. 2025년 11월 19일 수요일 더 딥다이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게 파볼 자료는 메조미디어의 2025년 트렌드 리포트입니다.
네, 고객 경험 개선이죠.
AI가 기업의 일하는 방식을 바꾸는 걸 봤는데 이게 동전의 양면처럼 소비자의 행동 방식도 완전히 뒤집어 놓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긴 보고서 읽기 귀찮을 때 있잖아요. 그때 진짜 유용하거든요. 다운로드 받아서 출퇴근길에 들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한국어도 이제 자연스럽게 나와요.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제미나이 프로랑 노트북LM 이 둘은 따로 쓰면 그냥 괜찮은 도구거든요. 근데요, 같이 쓰면 완전히 달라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노트북LM으로 믿을 수 있는 자료 정리하고 핵심 정보 뽑기. 두 번째, 제미나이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결과물 만들기. 세 번째, 회의록, 보고서요약, 기획안, 교육자료, 영상 대본까지 전부 자동화 가능. 네 번째, 핵심 기능 5가지. 자동 검색, 마인드맵, 바로 실행 기능, 음성 요약까지요. 여러분, 이거 한 번만 제대로 써보시면요. 작업 시간이 10분의 1로 줄어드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오늘 바로 시작해보세요. 제미나이 접속하셔서 빠른 모드 선택하시고요. NotebookLM 사이트 들어가서 새 노트북 만드시면 돼요. 둘 다 무료예요. 그리고 고정 댓글도 꼭 확인해주세요. 홍아린 구독자분들 전용 무료 자료방 링크 있거든요. 무료 강의도 주기적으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들어와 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